1분기부터 그 폴더블 모듈 후공정에 필요한 장비를 받기 시작했고 협력사들로부터.
네. 네.
그래서 2분기 안에 거의 다 그 원래 받기로 돼 있던 물량을 다 받을 것 같습니다. 그렇게 되면은
베트남의 폴더블 모듈 라인 몇 개 정도요?
기존에 7개 있었습니다. 근데 그거를 10개로 늘리는 지금 모듈 증설 공사를 진행 중이고.
아, 예. 예, 이기종 기자 모셨습니다. 안녕하십니까?
네, 안녕하세요.
삼성전자 올해 그 폴더블폰 신제품 나올 거에 들어가는 부품이 이제 양산되기 시작되었다.
예, 예, 예.
라는 내용 조금 여쭤보려고 하는데, 지금 부품 양산 들어갔습니까?
이달 초순에 핵심 부품 양산 들어갔고 나머지 부품도 양산 기다리고 있습니다.
올해 폴더블폰 나오는 것도 두 가지 모델입니까?
예, 작년과 동일하게 올해도 플립 그리고 폴드 모델 하나씩 나올 예정입니다.
비중이 어떻게 되죠?
비중은 7대 3에서 6대 4, 그러니까 7이 플립 모델이 한 7에서 6, 폴드 모델이 3에서 4 이 정도로 나올 것 같습니다.
네. 아, 그래요. 폴드가 조금 더 작네요.
작년에도 그렇고 비율은 작년이랑 비슷합니다. 작년에도 65대 35 정도로 플립이 많았습니다.
올해 출하량 계획은 어떻게 됩니까? 폴더블폰.
올해는 한 1,500만 대 정도 그 완제품 기준으로 잡혀 있는 것 같습니다.
네. 그러면 이제 아까 7대3 정도로 보면,
예, 7대 3 정도로 보면 플립이 한 1,000만 대, 그리고 폴드가 한 400~500만 대, 많게 잡으면 한 600만 대까지 갈 수 있는 정도로 예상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네. 작년에는 어땠습니까?
작년에는 신제품 기준으로 710만 대가 출하됐습니다. 플립이 450만 대, 그리고 폴드가 260만 대, 그래서 710만 대였습니다.
올해 출하량 계획을 작년과 비교해보면 한
두 배 넘는 수준?
두 배 넘는 수준으로, 공격적인 겁니까?
예, 예. 작년에도 뭐 이제 목표 상단 달성한 것 같고, 올해도 거의 뭐 이제 capa 최대치를 지금 생산 계획으로 잡고 있는 것 같습니다.
네. 그러니까 그 1,500만 대라면은 작년에 아까 두 배에서 두 배 이상 뭐 한 가능할 걸로 보세요.
예.
어떻습니까?
이게 지금 아직 부품 양산 이제 시작한 단계이고, 업계에서는 좀 글로벌 경기 불확실성도 있고 해서 한 7월 중순은 가야, 그러니까 완제품 양산은 빠르면 다음 달 중순 또는 7월 초순에 시작할 건데 한 7월 중순쯤 가야 실제 생산 가능한 물량이 나올 것이다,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네. 네. 물량 계획이 그러니까 1,500만 대에서 좀 변동될 좀 줄어들 수도 있다, 뭐 이렇게.
예, 줄어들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
그래요?
예, 그 1,500만 대에 대해서는 그 업계에서는 의지치라는 용어를 사용합니다. 일반적으로 잘 안 쓰는 용어인데, 이 의지치, 그러니까 이게 실제 생산 가능한 물량이 있을 텐데 그 목표의 상단을 넘는 경우가 많습니다.
의지치. <laughs> 네. 네. 네.
의지치.
네.
그래서 1,500만 대 안 될 수도 있다는 얘기는 지금 나오고 있고, 근데 실제 물량은 7월 중순은 가봐야 알 수 있습니다.
삼성 디스플레이도 그 폴더블 폰의 패널 넣을 물량에 대해서 좀 라인 증설하고 있다라는 얘기도 들리는 것 같은데요.
예. 예. 1분기부터 그 폴더블 모듈 후공정에 필요한 장비를 받기 시작했고 협력사들로부터.
네. 네.
그래서 2분기 안에 거의 다 그 원래 받기로 돼 있던 물량을 다 받을 것 같습니다. 그렇게 되면은
베트남의 폴더블 모듈 라인 몇 개 정도나 있어요?
기존에 7개 있었습니다. 근데 그거를 10개로 늘리는 지금 모듈 증설 공사를 진행 중이고 2분기 안에 대부분의 장비가 들어올 것 같습니다.
아, 예. 네.
그렇게 되고
그러면 예를 들어서 기존에는 월 몇 대 정도 했는데 이게 7개, 7 라인에서 뭐 저기 10개 라인 늘어나면 몇 대 정도로 늘어납니까?
기존 7개 라인 있을 때는 월 한 140만 개에서 150만 개 할 수 있었고 10개가 되면은 월 한 200만 개 할 수 정도 할 수 있습니다.
네.
200만 개 할 수 있는데 그게 뭐 플립 100만 대, 폴드 100만 대라고 하더라도 폴드가 좀 더 크기 때문에 만약에 폴드 생산량을 줄이고 이게 1대1이 아니고 폴드 라인에서 플립 모델을 만들어낸다면은 200만 대보다 더 많이 만들어낼 수 있습니다.
어, 네. 네.
그래서 3분기 초에는 10개 라인이 다 만들어질 거기 때문에 연말까지 한 1,500만 대 완제품 생산에 필요한 모듈을 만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1,500만 대라면요. 물론 최근에 이제 스마트폰 시장이 조금 역성장하고 있지 않습니까?
예.
근데 뭐 연에 예를 들어서 한 15억 대 혹은 뭐 한 14억, 13억 정도 줄어든다 하더라도 어쨌든 1% 비중이 넘는 수치잖아요. 그 정도면은 꽤 의미 있는 수치라고 봐야 되는 겁니까?
이 갤럭시 폴드 1세대 제품이 2019년에 나왔는데 그때 이 폴더블 제품이 전체 스마트폰 시장에서 1% 시장 점유율, 침투율을 차지한다면 좀 의미 있는 성과가 될 것이다 이렇게 얘기를 했던 것은 여전히 틈새 시장이긴 하지만 이 시장의 어떤 잠재력을 이제 기대할 수 있는 최소한의 수치를 1%로 봐왔습니다.
네. 네.
이제 한 4세대 제품만에 달성을 할 수 있는 좀 가능성이 있습니다. 올해.
그런 측면에서 의미가 1%는 있다라는 얘기이군요.
예.
그 삼성전자는 그 폴더블 폰의 대중화를 위해서 뭐 다양한 활동, 뭐 노력 뭐 하고 있지 않습니까?
예. 마케팅 활동도 많이 하고 있고 제품 생산 측면에서 보면은 그 이익률이 갤럭시 S 시리즈보다 폴더블이 낮은 편입니다.
네. 네.
갤럭시 S 시리즈는 이익률이 한 19% 정도 되는데 폴더블은 한 15% 정도.
어. 네.
이 비교하자면 그 갤럭시 A 시리즈 중저가 모델은 5% 정도입니다.
어.
물론 그거보다 높지만 S 시리즈보다는 낮은 이익률로서 이 폴더블폰 대중화를 위해서 노력을 하고 있다.
네.
이 자료는 일본 미즈호 증권에서 나온 자료입니다.
그 증권사 이제 뭐랄까요? 추정 리포트에 따르면 그렇다는 건데 어쨌든 S 이익률이 높은데도 S 같은 것들을 더 안 하고 폴더블 좀 뭔가 하여튼 뭐 더 원가가 많이 들어가니까 이제 이익률이 조금 한 4% 정도 낮다는 거 아닙니까?
예. 예. 예, 예. 예.
그러니까 그거에 대해서 판단하는 거는 이익을 좀 포기하고서라도 이 시장을 우리가 개화를 시키겠다. 뭐 이런 식으로 좀 받아들일 수 있을 것 같은데 사실은 이 시장이 개화가 되려면 애플 같은 회사들도 좀 치고 들어와야 좀 더 대중화되지 않을까 하는 이제 이런 시각들도 있단 말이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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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삼성이 들으면 기분 나빠할 수도 있겠지만 지금 시장이 그렇게 흘러가고 있으니까요. 근데 애플은 그 폴더블 제품에 대한 계획은 어떻습니까?
애플이 뭐 폴더블 제품에 필요한 물리적 성질, 물성 테스트는 진행하고 있지만 그 상용화를 계획하고 있는 그 폴더블 제품 프로젝트가 진행되고 있는 것은 지금은 없습니다.
네. 네. 아, 그래요.
그 UTG라든지 뭐 그 유리라든지 이렇게 필요한 그 재료 테스트를 재료업체, 패널업체들이랑 계속 하고 있긴 한데 뭐 언제 어떤 물량을 어떤 사이즈로 어떤 형태로 언제 이런 계획은 아직 없습니다.
네. 그냥 이렇게 뒷짐지고 다니면서 저 식당 여기저기 막 둘러보고 있는 <laughs> 정도의 느낌이라고 봐야 되나? 얼마예요?
예.
무슨 메뉴 있어요? 이런 거 물어보는 정도.
어디에서 어떤 가게가 더 많이 팔릴지를 본 다음에 폴더블 제품 필요하다면은 애플이 그때 준비를 할 것 같습니다.
네. 그럼 아직 우리가 가시성 있게 뭔가 애플이 한다 이렇게 얘기하기는 약간 쉽지 않은 부분이네요.
예. 애플이 보통 그 제품 출시를 앞두고 1년 반에서 2년 정도 구체적인 그 프로젝트를 진행을 합니다.
네.
지금이 5월이니까 적어도 앞으로 1년 반 정도 안에는 애플의 폴더블 제품이 나올 가능성은 없다고 볼 수 있습니다.
네. 그러니까 이제 사실 패널이 되게 중요한데 지금 삼성 SDC나 삼성 디스플레이나 LG 디스플레이 같은 곳에서도 이런 애플이나 이런 물량에 대응하는 움직임이 있습니까?
예. 예. 아직은 없습니다. 예, 구체적인 게 없습니다.
없어요. 네.
그게 되려면은 라인 증설하고 해야 되는데 아직까지 그런 게 없기 때문에 그냥
네. 네. 그래도 그런 쪽에 좀 기대를 거는 <laughs> 전망을 하는 이제 연구원들이나 이런 쪽에도 나올 거다라고 얘기하는 측에서는 대략 한 언제 정도면 나올 거다 이런 정도의 얘기는 있잖아요.
예. 예. 뭐 2025, 2026년 정도에 나올 것으로 예상을 하고 있고, 이게 뭐 구체적인 근거에서 나온다기보다는 그 삼성 폴더블 폰도 나오고 있기 때문에 시장이 이렇게 개화하지 않을까, 그리고 사용자 환경도 변할 것이고, 뭐 그런 측면에서 기대를 하는 것 같습니다.
네. 애플이 폴더블 폰에 대해서 서두를 필요가 없나요?
예. 당장은 아이폰이 지금 잘 팔리고 있습니다. 예전에 2019년만 하더라도 애플의 연간 아이폰 출하량을 1억 한 9천만 대 정도로 봤는데 지금은 2억 2천만, 2억 3천만 이런 정도로 보고 있습니다.
네.
그만큼 많이 늘었기 때문에 굳이 빨리 내놓을 필요가 없는 상황이기도 하고, 예, 그 시장 잠식이 될 우려가 있기 때문에.
기존 제품도 잘 팔리고 있으니까.
그리고 애플의 폴더블 프로젝트는 그 국내에서 이제 진행되고 있는 그 내용들을 들어보면은 아이폰보다는 크고 아이패드보다는 작은, 지금까지 소비자들이 보지 못한 형태의 제품에 대한 폴더블 프로젝트가 오히려 가능성이 크다고 좀 보고 있었습니다. 지금도 예, 큰 변화는 없는 것 같고,
만약에 한다면은 기존에 없던 시장을 우리가 치고 들어가서 뭔가 이제 cannibalization이 안 되는 방향성을 갖고 하겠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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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런 방향성으로 다 보고 있고 크게 변화는 없는 것 같습니다.
이런 정도로 추정할 수 있는 거예요.